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자, 현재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밤을 샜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비트코인이 불장이기 때문인데요. 자, 이더리움을 시작해서 이더리움 클래식, 아비트럼, 세타토큰, 이뮤터블 X 등등 굉장히 많은 종목들, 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 중인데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일단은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불장이 시작됐다라는 건데, 제가 쓰레스홀드를 포함해서 다른 코인들 방송을 찍으면서 분명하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죠. 분명하게 비트코인, 코인 시장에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을 거다. 자, 그래서 결국 오늘 터지고 말았죠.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큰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 이유가 일단 이더리움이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이 상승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새벽 시장 아주 불장이 나타났다. 자, 그런데 대부분 잠이 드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때는 미리 사두셨던 분들만 굉장히 큰 수익, 아침에 일어나서 아주 화들짝 놀라셨을 겁니다. 굉장히 큰 상승을 했기 때문인데요. 자, 저희의 쓰레스홀드 역시 굉장히 큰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도 상방으로 움직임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요, 계속해서 저점을 지지해 주면서 벌써 세 번째 바닥 이후에 반등까지 시작하고 있는데 굉장히 큰 상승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다른 종목들은 지금 십 퍼센트대 상승 중인 종목이 이렇게나 많은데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자, 그런데 절대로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다른 종목이 올랐다면은요, 그 다음은 쓰레스홀드가 폭등 나올 차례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 이 주황색 선 있죠? 주황색 선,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쓰레스홀드는 이 구간까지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우상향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최고봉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이 최고, 최고가에 올라갈 거다. 자, 그래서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 예전에 고점 있죠? 이 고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최고가 부근은요, 삼백십칠 원 부근이고요.
자, 현재 가격이 오십삼 원 정도니까 대략적으로 여섯 배가 올라야 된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 잡아놓는다면은 최소 여섯 배, 자, 최고조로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을지 여러분들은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쓰레스홀드의 목표가, 제가 매일같이 코인을 하면서 분석을 이미 해 놓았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렇게 코인 불장하는 날이면은 거의 밤을 새다시피 합니다. 자, 지금도 밤을 샜기 때문에 약간 정신이 몽롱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새벽부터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코인의 불장, 알트의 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알트의 불장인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것은요, 시작 단계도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코인의 불장이 시작되면은 지금 이렇게 가장 높은 종목이 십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데, 자, 그때가 되면은요, 가장 안 오르는 종목이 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올 수 있을 거고, 대부분의 종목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상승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그때부터가 본격적인 알트코인의 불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하루하루 수익이 쌓아가고 내 돈이 쌓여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코인 시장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쓰레스홀드에 대한 분석, 목표가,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더 큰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쓰레스홀드 목표가 대응 방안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쓰레스홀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쓰레스홀드에 대한 자료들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 자료들은요, 외부 유출 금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보안이 중요하다라는 건데, 보안이 중요한 이유는요, 제가 이렇게 밤을 새면서까지 매일같이 코인 시장 분석을 하는데요. 자, 당연히 이렇게 분석을 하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기는 하지만 우선은 제 구독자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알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요, 계속해서 밤을 새면서 코인 분석을 해드릴 거고 수익 나는 종목들 계속해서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굉장히 수익 인증도 많이 보내주시고 계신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수익 인증한 거 계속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여-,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시장이요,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못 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당연히 코인 분석에 있겠죠. 코인 분석은요, 해도 해도 끝이 나지 않습니다. 언제 오를지 사실상 저도 매일 이십사 시간 보기도 하지만 그에 대한 분석은요, 실시간으로 제가 체크를 해드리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꼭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혼자 공부하기 어려워서 자, 저와 함께 이 두식이와 함께 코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급등하는 단타 코인을 받아보고 싶다면 급등, 실시간 정보방 입장에서 두식이와 함께 이십사 시간 동안 코인 한번 분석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에 대한 부분도 전부 무료고요. 자, 대신 여러분들은요, 유튜브 제 개인 채널 있죠? 고두식 코인에 들어가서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에는요, 실력을 전부 다 오픈해 놨고요. 어제도 보시면은요, 제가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영 퍼센트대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무려 지금 십오 퍼센트 상승 나왔죠. 가장 큰 상승 나오는 종목들 제가 거의 자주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채널도 꼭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여러 종목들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잠시 후에 제가 잠을 자고 일어난 후에 다른 종목들 역시도 계속해서 소개 도와드릴 건데, 자, 이 소개는요, 제 개인 채널을 통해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개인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채널 어떻게 들어오냐? 유튜브 검색창에 고두식 코인이라고 치면은요, 바로 상단에 제 채널이 뜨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고두식 코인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신 다음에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피스 네트워크 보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면은 열네 시간 전에 제가 올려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영상 초반에 보시면은요, 분명하게 영 퍼센트대부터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게 보이시죠? 제가 이 종목 추천드렸던 이유가 뭐냐? 분명하게 저점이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렸던 거고요. 자, 피스 네트워크 잠시 보시면은요, 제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자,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 당연히 저점 구간이기도 했는데 제가 공부를 통해서 이 구간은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안내를 도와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물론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는 와중에 지금 이 구간이 저점이다라고 판단한 이유는요, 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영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개시켜드렸던 이유, 그리고 이렇게 상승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요, 제가 코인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 영상을 찍는 시간 이외에는요, 거의 모든 시간을 코인을 분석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인에 대한 공부도 엄청나게 많이 했다라는 걸 뜻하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했던 코인 핵심 요약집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코인 핵심 요약집 보시자면은요, 굉장히 많은 자료들 담아놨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자면 굉장히 많은 자료 보이시죠? 자, 이것은요, 시중에 있는 그 어떠한 자료보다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자료들은요, 그 어떤 자료보다 좋고 제가 여러분들이 보다 알기 쉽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께서도 굉장히 유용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자료집, 코인 핵심 요약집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렇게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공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코인 핵심 요약집 받아서 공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안에는요, 실전 매매법과 차트 보는 법, 캔들의 종류, 코인 용어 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 자료들 여러분이 보다 알기 쉽게 담아놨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코인 핵심 요약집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안내 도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일단 잠을 못 잤기 때문에 잠을 한숨 잔 다음에 일어나서 다음 코인들 분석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고요. 제 개인 채널 마지막으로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